아예 우리가 먹으면 어떡해?
많아서 무서운가 봐.
어제 옛날에 와봤을 때는 여기 새끼 병아리들을 우리 엄마 아빠가 키우고 있던데.
그랬어요?
새끼 병아리.
이제 저 병아리들도 크면 여기다 넣어줄 거야.
어디요?
여기 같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려고. 했어. 커다란 왕관이 있는 친구가 아빠 닭이에요.
저기요. 저기도
왕관이 작은 친구가 엄마.
오, 색깔 너무 예쁘다. 색이 너무 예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준이, 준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영어로, 영어로.
좀! 아이, 좀 웃자.
어제 특히
유준아, 그거 뜯을 수 있게 가위 갖다 줄까?
이거는 세우거나 한 방법은 아래 보상을 모양 찾아보세요. 싸우지 말고 서로 도우며 아이디어를 내어보아요.
찾아보자. 우린 길쭉한 모양 찾아볼까, 유준아? 세모 찾았어. 우리 저거 좋아. 세모 저기다 올려놓자. 조심해.
동그라미가 엄청 많아.
그래, 우리 저기 가서 올려놓자. 또 그 다음 아직 안 한 거.
동그라미 많이 있어요.
또 유준아, 우리 별 모양 해보자. 별 모양이나 오각형.
여기도 찾아오자. 별 모양도 이렇게. 엄마 내 거는 내 거 또 찾아보세요.
우와. 아니야, 아직 못 찾은 거 몇 개 있어.
내가 이걸 찾느라 얼마나 고생해. 자기 거 말고 친구들이 하나씩. 왜? 왜?
어.
한 인당 한 넣기.
어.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면 열심히 뒤에서 응원해주기. 키가 작은 동생을 앉아서 도와주기.
우와, 우리 농구골 성공!
성공! 그만!
우와, 되게 잘 된다.
아, 컵라면. 컵라면은 라면처럼 끓여야 맛있어.
라면.
넣지 마. 개미 오면 그 모래에서 여기 놔야 돼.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예, 알겠습니다.